북한 김정은은 예상치 못한 도발 카드를 꺼내들면서 비핵화 협상 판 흔들기에 나서고 있죠. 지난달 4월 22일부터 5월 3일까지 진행됐던 한미 공군 훈련에 대해서 아주 강한 비난을 내쏟고 있습니다. 북한에 비난하는 일이야 뭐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죠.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훈련이 끝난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도 이 한미 공군 훈련에 대해서 아주 집요하게 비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그럴 만한 속사정이 있었습니다. 자, 이재명 차장.
예.
아니, 지난달 22일부터 지난 3일까지 한미연합공군훈련 이미 끝났습니다.
예.
일주일이 넘었는데도 계속 집요하게 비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번엔 라디오 매체가 나섰습니다.
네.
평양방송이라고 있는데요. 라디오 매체에서 그러니까 한미 공군연합훈련이 그야말로 남북의 군사 합의를 깬 그런 뻔뻔하고 난폭한 유린이다 이렇게 막 강력 비난을 하면서 그러니까 한미 공군훈련을 비난했는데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거의 2주 가까이 됐죠. 이달 3일날 끝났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비난하는 게 이례적인 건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나 봤더니 바로 4일과 9일에 북한이 오히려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었죠.
그랬죠.
그래서 그 도발을 오히려 도발의 어떤 명분을 갖기 위해서 이걸 핑계거리를 삼는 게 아닌가 그런 관측이 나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유독 다른 훈련보다 공군 훈련에 집착을 하는 이유, 비난하는데 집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한미 공군 훈련에 이렇게 극도로 예민하게 굴까요? 바로 대를 이어온 트라우마가 작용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동족 상잔의 비극이 발생했던 1950년 6.25 전쟁 때부터 북한에는 차곡차곡 쌓여왔던 참혹한 기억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요, 한국전쟁 당시에 미 공군의 전투기가 하늘을 누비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김기호 교수님, 당시에 김일성이 아주 호기롭게 남침을 했지만 미군의 압도적인 공군력 때문에 좌절해야 했던 기억, 잊지 못하는 처절한 기억으로 간직하고 있다면서요?
예. 그렇죠. 사실은 대구, 부산만 남겨놓고 다 뺏었는데 미군이 참전해서 공군력으로 그냥 북한 탱크서부터 지상군을 다 괴멸시키니까 그래서 모택동 주석한테 직접 편지를 썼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 이게 확인이 됐죠.
예,
과거 김일성이 마오쩌둥에게 보냈던 편지, 친필 편지가 공개가 되면서 당시에 이 미군 항공기 때문에 아주 어쩔 수 없다, 어쩔 줄 몰라 한다, SOS를 보냈었어요.
예. 실제로요, 모택동 첫 번째 아들 모안용 중위라고 6.25 전쟁에 참전했다가 미군 폭격기에 맞아서 즉사했습니다.
네. 네. 아하.
예, 그런 일도 있으면 물론 숨기고 나중에 보고했지만 그래서 하여간 김일성, 김정일은 대대로 미군 전투기만 떴다 하면 아주 그냥 넌더리를 숨어서 하여 며칠 동안 아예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북한이 현재 6.25 때 미군의 공군 전력이 놀려가지고 북한의 대부분의 산업시설이라든가 군사시설을 산간오지에 더군다나 이제 북중 국경 지역에다 많이 배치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네. 아하. 네.
그 다음에 뭐 북한의 전투기를 전부 다 지하 터널을 뚫고 그 땅속에 보관하는 바람에 녹이 잘 섭니다.
네. 잠시만요. 중국 국경 지역에다가 주요 시설들을 배치한다는 거는 이유가 뭔가요?
그러니까 자강도 같은 데가 북경 지역이고 미군의 그 공군기가 중국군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폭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북중 국경 지역에 많이 이제 갖다 놓는 거죠.
네. 네. 아. 네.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이 잠수함도 그렇고 선박도 그렇고 비행기도 그렇고 땅굴을 파고 땅속에 집어넣은 게 전부 다 공군 전력이 무섭기 때문에 이제 집어넣는데 그 바람에 잠수함도 꺼내가지고 햇빛을 쬐야 됩니다.
아하.
녹이 슬고 전투기도 녹이 슬기 때문에 북한의 대부분의 산업시설이 전부 다 망가진 게 그래서 망가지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아. 그런 또 슬픈 사연이 있군요.
예, 중국 국경에 가까이 갖다 놓은 이유는 과거 6.25 때는 정밀 유도무기 GPS 같은 장치가 없어서 약 50마일 이상 북방으로 폭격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네. 네.
잘못해서 중국 국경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하.
현대전에는 정밀 유도기가 1마일로 줄어들었지만 그래서 북한이 6.25 때 그 당한 처절한 아픔 때문에 거의 그 북방으로 갖다 놓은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 전쟁 세대도 아닌 김정은에게까지 이 미국 공군의 트라우마가 왜 계속 이어질까요? 바로 그 당시보다 전투력은 더 극대화되고 향상된 미국의 폭격기가 김정은 위원장이 도발 카드를 꺼낼 때마다 한반도로 집결하기 때문입니다. 자, B-52, B-1B 랜서, B-2 스텔스 폭격기까지 이 미국의 3대 폭격기가 김정은 위원장이 가장 무서워하는 전략 무기로 꼽히고 있죠. 한미연합훈련 단골 손님이기도 했습니다. 자, 김정은 위원장은요, 신년사에서도 이 합동 군사훈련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북과 남이 평화 번영의 길로 나아가기로 확약한 이상 조선반도 정세 긴장의 근원으로 되고 있는 외세와의 합동군사연습을 더 이상 허용하지 말아야 하며.
사실 김정은의 신년사 이후에 우리 정부도 그렇고 미군도 그렇고 이 3대 폭격기, 김정은이 가장 싫어하고 두려워한다는 3대 폭격기, 최근에는 한반도의 배치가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안 되고 있죠.
네.
작년 6월 싱가포르 미북 합의회담 이후에 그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중지한 이후로 예, 지금 말씀하신 3대 3총사, 특히 저거 B2 스피릿이나 B1B 랜서 같은 거는 몇 대만 떠서 가도 그냥 평양을 그대로 무력화할 수 있는 폭탄을 무려 한 130발 정도 싣고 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예, 그리고 과거에는 저런 폭격기가 가려면 전투기가 16대에서 20대가 저 폭격기 한 대를 모시고 가야 했습니다.
네.
엄호하기 위해서. 근데 지금은 스텔스라 레이더에 안 잡히고 전자전 장비가 있어서 상대 전자전 전파는 jamming이라서 전파 발신을 못 쓰게 나는 마음대로 공격하고, 예, 그런 아주 최신 엄청난 전략 폭격기입니다.
네. 네. 네.
현재 우리가 작년도부터 비질런트 에이스도 안 하고 맥스턴드도 안 했습니다.
네. 네.
맥스턴드 대신에 한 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바로 4월 20일부터 5월 3일까지 했던 바로 연합 편대군 훈련을 우리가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에는 F-22란 스텔스기도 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B-52도 안 들어갔습니다.
네.
북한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사실 굉장히 북한을 많이 배려하고 규모도 축소에 조그맣게 했는데 그걸 막 비난하고 있어요.
네. 네.
내가 볼 때는 이게 적반하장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딱 적반하장이라는 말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요, 이 죽음의 백조라고 불리는 B-1B 랜서, 지금 보시는 이 폭격기입니다. 이 랜서는요, 한반도의 전쟁 지수의 상징으로 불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급박한 상황에서만 출격을 해서 북한에 강한 압박을 주기 때문인데요. 자, 김종훈 실장님. 그런데 이 B-1B 랜서가 점점 점점 진화하고 있다고요.
네.
또 개량이 돼서 엄청난 펀치력을 장착하게 됐다.
네네.
그러니까 강력한 주먹, 더 멀리 가는 주먹을 또 장착했다고요.
작년에 미국이 국방예산을 통과시킬 때 국방부에서 7천억을 요구했는데 의회에서 600억 불을 더 주면서 앞으로 이 전략 폭격기가 핵폭탄을 싣고 다니게 전부 다 개조해라.
네. 네. 네.
미군의 함대기들도 전부 다 핵폭탄을 장착할 수 있도록 개조하라고 해서 현재 개조가 좀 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미국과 러시아 간에 이 B-1B 초음속 전략폭격기는 핵폭탄을 싣지 말라고 약속을 해서 미국이 지금까지는 핵폭탄을 안 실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그걸 깨고 미국이 Air Launched Cruise Missile 그래서 ALCM 대신에 현재 LRSO라고 해서 장거리 장거리 스텔스 폭탄을 현재 장착을 하기로 했는데 이게 핵폭탄입니다.
아하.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건 핵탄두를 실을 수도 있고 안 실을 수도 있네요.
네.
그러니까 현재 핵탄두를 안 실어도 탄두가 450km면은 이게 공대 함미사일로 돼가지고 이게
장거리 순항 미사일을.
순항미사일, 이렇게 지대함 미사일은 대부분 다 순항미사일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저 대형 함정 하나를 이제 폭발시키고 있는데 저게 이제 원래 공대지 미사일, JASSM-ER을 개조한 겁니다.
그렇군요. 근데 또 랜서 얘기하는데 B2 스텔스 폭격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B2 스텔스 폭격기에는 최근에 또 디지털 핵폭탄을 장착하고 돌아다닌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요.
그렇죠.
그게 뭡니까? 디지털 핵폭탄이.
맞습니다. 디지털 핵폭탄이 뭐냐면 왜 전술 핵무기 얘기 들어보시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B-61 공군기에서 핵폭탄을 투하하는 전술 핵무기인데 그 핵무기 꼬리 부분에 디지털로 유도하는 디지털 키트을 다룬 겁니다.
네. 아하.
그래서 명중률이 거의 30m 오차 반경에 5만 톤 정도 되는 핵폭탄을 투자해서 예를 들어서 김정은 노동당 당사라든가 아니면 중요한 비행기지가 있으면 거기만 정확하게 지하 100m까지 대개 50킬로톤 가지고 소형톤을 가지고 그대로 바로 폭격해가지고 그 일대를 완전히 마비시키는 겁니다.
네. 아하. 네. 네.
지금 나토에 배치된 거를 저 B-61 12로 스마트 핵폭탄으로 전부 교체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한다는 3대 폭격기, 이제 마지막으로 B-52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B-52 폭격기, 최근에 괌에서 이란 인근으로 배치를 했다가 미사일 도발하니까 다시 지금 괌으로 돌아왔죠.
맞습니다. 이란 사태 때문에 중동 지역에 배치됐던 B-52H 핵 공격을 할 수 있는 B-52H가 두 대가 괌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아.
돌아와가지고 가만히 있은 게 아니고 바로 러시아 캄차카 반도까지 올라갔다가 일본 동해 안으로 해가지고 다시 괌으로 돌아가는 그런 작전을 했습니다.
자, 김정은 위원장은 이 세 가지의 폭격기만 보더라도 미국과는 상대가 안 되는구나라는 것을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자신의 공군력, 자신들의 공군력도 게임이 안 된다라는 것을 알지만 그래도 유독 공군을 아꼈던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는 것 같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 4월 16일 조선민군 항공 및 반항공군 제1017 군부대 전투비행사들의 비행훈련을 지도하셨습니다. 부대 앞을 지나다가 추격습격기 연대의 비행훈련 실태를 요의하기 위하여 갑자기 들렸다고 하시면서.
안 박사님, 그러니까 과거에 이 공군력 차이가 워낙 크다라는 걸 알고 공군력에 김정은도 굉장히 집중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공군을 아끼고 투자를 했지만 그 격차를 좁히는 데는 너무 이 힘이 딸리는 거죠.
그렇죠. 이 공군은 육군이나 해군과 달리, 물론 해군도 그렇습니다만 이 최첨단 장비가 동원되고 이건 그대로 움직일 때마다 돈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아하.
공군기가 뜨면 바로 고급 휘발유가 그냥 드럼통이 뭐 몇 개씩 날아가니까 이건 돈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북한군의 좀 이제 그 뭔가 핵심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육군은 방치하고 해군은 포기하고 공군만 챙긴다.
아하.
그러니까 나름대로 공군은 챙겨서 뭔가 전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 이제 말씀들 하신 B1B, 무슨 B2, B52 너무 우리가 앞서 있기 때문에 특히 스텔스 기능을 가진 F-35A가 우리 국군에 벌써 들어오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 공군력만 가지고도 남북한의 게임은 끝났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북한은 핵에 더욱 집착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제가 이제 두 가지를 이제 지적하고 싶은데, 일단 북한 공군은 우리 공군하고 전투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네.
일단 그래서 초전에 전쟁이 벌어지면은 공군력을 보존하는 게 첫 번째 목적입니다.
어허. 네.
그래서 산속 깊숙이 숨겨놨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선제 공격하면 얘기가 달라지는 게, 요번에 240mm 방사포하고 300mm 방사포를 시험했지 않습니까?
네.
이 방사포탄을 가지고 우리 공군 비행장을 선제 타격하게 되면 비행기가 하나도 뜨지 못하게 됩니다.
아하. 네.
그럼 미국 괌에서, 그다음에 주일 미군 기지에서 미국의 전투기들이 한반도에 도착하기 전까지 북한이 제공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네. 아, 속전속결 전략을 쓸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한 800대 되는 고물 비행기지만 일단은 그동안은 제공권을 뺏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공군력에서 미군과 상대가 안 되는 것은 알지만 그래도 김정은이 유일하게 희망을 갖고 있는 전력은 공군력인 이유를 지금 김정봉 실장께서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군력에 집착을 하고 애착을 갖고 있었군요.